추자해상풍력 사업자 재공모를 위한 현장 설명회가 오늘 열렸습니다. 설명회에 반드시 참석해야 재공모 참여 기회가 주어지는 만큼 참여 여부가 관심을 끌었는데 모두 5개 업체가 참여했습니다.
하지만 사수도 입지 회피 문제로 발전 용량에 대한 불투명성 문제가 불거지고 있어 실제 몇 곳이 응찰할지는 여전히 미지수입니다. 신효은 기자입니다.
추자해상풍력 사업자 재공모를 위한 사업 설명회. 1차 입찰 공고 때 단독 응찰했던 중부발전 외에도 에퀴노르와 남부발전, 엔지니어링 회사 두 곳이 설명회장을 찾았습니다. 에너지공사는 재공모 조건 역시 지난 조건 때와 마찬가지로 설비 용량 2.3GW, 도민이익 공유금액 최소 연간 1,300억 원으로 제시했습니다. 다만 사수도가 환경부 해상풍력 회피 지역에 해당할 수 있다는 JIBS 보도에 따라 앞으로 환경영향평가 시 이격거리가 조정될 수 있고 도민이익 공유금도 조정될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
그리고 풍황실계측 기반 자료 활용, 사업성 분석 결과 토대로 확정적 도민 이익 금액은 최종 협의 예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선 1차 설명회 때와 마찬가지로 도민이익 공유금에 대한 질문이 나왔습니다.
태풍이나 자연재해 등으로 이제 실제로 수익이 발생하지 않는 그 경우도 있을 텐데 추후에 사업협약서 체결할 때 이런 것들이 좀 협의가 가능한지를 좀.
한편 남부발전은 이번 사업 공모에 참여할 의사가 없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에퀴노르 역시 현재의 공모 조건은 대규모 해상풍력 사업을 안정적으로 추진하기에 제도적 상업적 기반이 충분히 마련돼 있지 않다고 판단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에너지공사는 다음 달 13일까지 재공모 접수를 받을 예정인 가운데 유찰 시 수의계약 절차를 밟을 예정입니다. JIBS 신효은입니다.